이거는 이제 조립을 다 했는데 파워를 다시, 예, 분해를 했습니다. 왜냐면 이분이 이제 이 컴퓨터를 저한테서 사는 이유가 그 조용하게 세팅해서 보내는 것 같아서 그래서 사는 거래요. 그래서 네이버에다 검색할 때도 무소음 컴퓨터라고 검색을 했대요. 그런데 요 에베레스트 파워가 요게 이제 뭐 다 똑같지가 않아요. 예, 같은 제품이라도 어떤 건 파워 팬 알피엠이 살짝 높고 어떤 건 좀 낮고 엄청 조용한 게 있고 조금 슝 하는 게 있거든요. 요게 조금 슝 하는 소리가 되게 미세하게 들리는데 이분이 컴퓨터를 책상 위에다가 올려놓고 밤에 조용할 때 인강도 듣고 그러는데 이 파워에서 웅 하는 소리가 거슬린대요. 그래가지고 이제 요거를 빼고 에베레스트 파워 중에 좀 조용한 걸 찾아가지고 끼우려고 다 조립하고 이제 분해를 한 겁니다. 이 파워의 팬 소리는 일반적인 컴퓨터 업자 기준으로는 소리 일도 안 나는 겁니다. 되게 조용할 때 귀에 대야 슝 하는 소리가 살짝 나거든요. 그래서 혹시 또 모르니까 이분이, 이분이 무소음 컴퓨터라고 해가지고 샀다 샀는데 좀 슝 하는 소리 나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다른 파워를 끼려고 합니다. 요걸로 뜯었는데 한번 확인해 봐야죠. 확인하고 조립해야죠. 이렇게 파워 흡입구가, 예, 제가 앉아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있는 상태로 이제 소음을 들어보는 게 제일 확실합니다. 야, 이 정도면, 예, 조금 소리가 있나? 야, 이 정도면은 에베레스트 파워 중에서 거의 이제 뽑기가 잘 된 편인데, 또 이분이 컴퓨터 받아가지고 자신이 사용하던 에스에스디랑 하드도 장착한다고 해서 선도 다시 다 빼놔야 되고, 또 이렇게 뭐 그래픽카드도 한번 장착해보고 있던 거 뭐 천육십 뭐 그런다고 하는데, 야, 이 정도면은 더 조용하려면 딴 거 한번 껴보겠습니다. 이게 왜 이래? 아, 이거는 뭐가 문제가 있다. 뭐 꼈나봐. 나왔습니다. 타워쿨러에게 예, 선이 닿던 소리네요.
야, 이게 거의 최대치 같은데 소리 없는 거. 이거 뭐 여기 이거 뭐 지금 달려있는 이게 더 조용한 것 같은데? 지금 띠리릭 하는 되게 작은 소리. 아, 거의 최대치 같은데. 이거보다 소리, 이런 소리도 안 나려면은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써야 되는데. 넣어놓고 한번 봐야죠. 이게 조금 더, 이게 조금 조용한 것 같아. 좀 더. 이거는 이제 만약에 이 소리도 거슬린다고 하면 컴퓨터 보내서 이제 마이크로닉스 클래식으로 바꾸자고 해야지. 제로팬 있는 거. 아, 설마 이 정도. 예. 보내겠습니다. 아, 새 거예요. 예. 에이스 들어오거나 한 게 아니라 새 거예요, 새 거. 이분이, 야, 이거는 진짜 시계 똑딱 소리보다 적습니다. 교체 작업을 다 했습니다. 이분이 받아서 하드랑 ssd 뭐 한 개인지 두 개인지 모르겠는데, 그래서 사타도 두 개 해놨습니다. 여기 두 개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나사, 나사도 챙겨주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나사 챙겨준다고, 원래 챙겨드린다고. 그리고 타이도 몇 개 넣어놨습니다. 벨크로까지 넣어놨습니다. 선 혹시라도 정리할 때 쓰라고. 나사도 충분히 넣어놨어요. 이 정도면 뭐, 예, 된 것 같아요. 여기, 이렇게, 여기에 이렇게 묶어놔야죠. 이렇게. 타이가 아니라 이건 철끈으로 묶어야죠. 철끈으로 이렇게 딱 묶어가지고, 예, 보내면 될 것 같아요. 딱 꼽으면 되게끔 선 길이까지 조정을 딱 해놨습니다. 어, 딱 완벽합니다. 이것도 선 길이 딱 조정해 놓은 거예요. 여기, 여기서부터 여기가 여기 딱 하게 이렇게. 예. 뭐 선 길이 남게 막 그렇게 허투루 하지 않아요. 그리고 이분이 뭐 천육십 같은 그래픽카드도 단다, 달 수 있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묶어 놨어요. 예, 여기다가 이렇게 찾기 쉽게 철끈으로 묶었어요. 완벽합니다. 예. 오랜만에 다크플래시 디엘에 보니까 어, 괜찮네. 어. 타워쿨러는 원래 이거 백이십 밀리미터 흰색으로 하려면 그 옵션에서 저기 오천 원인가 육천 원인가 칠천 원 추가해가지고 흰색 타워쿨러로 바꿔야 되는데 이분이 그냥 주문했더라고요. 근데 흰색 케이스에다가 검은색 타워쿨러를 달면은 너무 안 어울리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냥 흰색, 이게 칠천 원인가 육천 원 더 비싼데 그냥 달았습니다. 예.
여기다가 그분이 옵션으로 칠천 원, 컴퓨터 제품 그, 예, 옵션 여러 가지 추가하는 것에서 그 흰색 타워쿨러 선택 안 했다고 해가지고 검은색 달아주기 좀 그렇잖아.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. 그냥 간략합니다. 예.